우리 세계입니다. 후기 인상파 화가 폴 고갱의 작품 중에 우리는 어디에서 왔는가, 우리는 누구인가, 우리는 어디로 가는가라는 작품이 있죠. 이 작품의 제목은 인간이 한 번쯤은 관심을 가지는 세 가지 주제이기도 합니다. 여기서는 우리는 어디에서 왔는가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그러니까 역사의 기원에 대해 이야기할 텐데요. 그러면 역사는 언제 어디에서 시작됐을까요? 여기에는 정답이라 할 만한 게 없을 겁니다. 그런 이유에서 스위스의 역사학자 야코프 부르크하르트는 역사의 시작과 종점을 다루는 것이 어렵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역사를 만들어 온 인간을 기준으로 한다면 역사는 인류의 등장으로부터 시작됐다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최초의 인류는 영장류로부터 갈라져 나왔으니 그렇게 갈라져 나온 때부터 역사가 시작됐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인간은 생물분류에 의하면 영장목에 속하는데요. 영장목 중에서도 호미니드에 속하고 그 중에서도 호미닌에 속합니다. 호미니드는 사람과, 즉 호미니데의 일원입니다. 여기에는 인간, 침팬지, 고릴라, 오랑우탄과 이들의 조상이 포함되죠. 호미닌은 사람족, 즉 호미니니를 가리키는데요. 약 칠백오십만 년 전에 침팬지와의 공통 조상으로부터 갈라져 나온 인류의 조상과 현생 인류를 모두 가리킵니다. 그런데 최초의 호미닌이 어떤 존재였는가는 지속적으로 논쟁 중에 있는데요. 계속해서 호미닌의 화석이 발견됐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널리 알려진 오스트랄로피테쿠스 이전에도 호미닌이라는 가능성이 제기되는 개체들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이천일 년에 아프리카 차드에서 화석이 발견된 사헬란트로푸스 차덴시스가 그렇습니다. 사헬란트로푸스 차덴시스는 차드 사헬의 호미닌이라는 뜻으로서 약 육백만 년 전에서 칠백만 년 전의 존재였습니다. 사헬란트로푸스 차덴시스는 대후두공, 즉 척수구멍의 방향과 위치가 직립보행의 증거로 보인다고 언급됐습니다. 만약 이것이 확실한 증거가 되고 직립보행만을 놓고 보면 사헬란트로푸스 차덴시스를 호미닌이라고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프랑스의 로베르토 마키아렐리 연구팀은 사헬란트로푸스 차덴시스의 대퇴골을 분석하고 다른 결론을 냈습니다. 그리고 사헬란트로푸스 차덴시스가 사족 보행을 병행했으며 호미닌이 아니었을 가능성이 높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렇듯 사헬란트로푸스 차덴시스가 호미닌인지 여부는 많은 논쟁이 있어서 아직 불명확합니다. 그러면 시간을 더 내려가 오스트랄로피테쿠스를 살펴야 합니다. 오스트랄로피테쿠스는 남쪽의 유인원이라는 뜻으로서 약 사백이십만 년 전에 등장했습니다. 그리고 동아프리카에서 처음 등장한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동아프리카, 남아프리카에서 존재했습니다. 오스트랄로피테쿠스는 여러 군으로 구분합니다. 오스트랄로피테쿠스 아나멘시스, 오스트랄로피테쿠스 아파렌시스, 오스트랄로피테쿠스 아프리카누스, 오스트랄로피테쿠스 로부스투스, 오스트랄로피테쿠스 가르히 등이 그렇습니다. 이들 중에서 현재까지 알려진 가장 이른 시기의 개체는 오스트랄로피테쿠스 아나멘시스입니다. 오스트랄로피테쿠스가 호미닌이었다는 데는 큰 논쟁이 없습니다. 이들에게 유인원과 구분되는 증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물론 그 증표는 직립보행입니다. 즉, 두 발로 서서 걸을 수 있는 능력이죠. 이 부분에서는 논쟁 중인 사헬란트로푸스 차덴시스와는 다릅니다. 어쨌든 오스트랄로피테쿠스는 두 발로 서서 걸으면서 자유로워진 두 손으로 물건을 운반하거나 도구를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오스트랄로피테쿠스는 채집과 수렵을 하기에는 그다지 좋은 신체 조건을 갖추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사냥을 나서기에는 위험이 너무 컸습니다. 사냥은커녕 사냥감이 되지 않으면 다행이었습니다. 그래도 오스트랄로피테쿠스는 육식만은 포기할 수 없었는지 다른 동물이 먹고 남긴 사냥감의 찌꺼기를 섭취했습니다. 오스트랄로피테쿠스의 분류 중에 오스트랄로피테쿠스 가르히가 있는데요. 오스트랄로피테쿠스 가르히의 화석 주변에서 발견된 동물의 뼈를 보면 석기로 살을 자른 흔적들이 발견되었습니다. 그러면 오스트랄로피테쿠스 가르히가 석기를 제작했을까요? 그러니까 도구를 사용할 뿐만 아니라 제작까지 했을까요? 오스트랄로피테쿠스 가르히의 화석 주변에서는 아무런 석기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도구를 제작했는가는 불분명합니다. 그런데 오스트랄로피테쿠스는 이후에 등장한 호모 하빌리스, 호모 에렉투스, 호모 사피엔스 등과는 달리 학명에 호모라는 이름이 붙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오스트랄로피테쿠스는 생물분류상 호모속 또는 사람속에 속하지 않는 거죠. 누가 최초의 호모속인가를 보려면 시간을 더 내려가 호모 하빌리스를 살펴야 합니다.
호모 하빌리스는 손재주 있는 사람이라는 뜻으로서 약 이백오십만 년 전에 등장했습니다. 호모 하빌리스라는 이름은 이 호미닌이 도구를 제작하는 능력을 가졌으리라고 생각하고 붙인 이름입니다. 이들은 오스트랄로피테쿠스보다는 좀 더 발달하고 호모 에렉투스보다는 좀 덜 발달했습니다. 그리고 아마도 최초로 도구를 제작했다고 짐작됩니다. 이어서 호모 에렉투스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호모 에렉투스는 직립원인 또는 곧선 사람이라는 뜻으로서 약 백구십만 년 전에 등장했습니다. 호모 에렉투스는 아프리카, 유럽, 아시아에 걸쳐 존재했습니다. 호모 에렉투스는 이전의 호미닌에 비해 미성숙기, 즉 유아기와 소년기가 길었습니다. 그래서 길어진 미성숙기 중에 학습 능력을 발전시킬 시간적 여유를 가지게 됐습니다. 이 학습 능력은 우연히 발명하거나 발견한 무엇인가를 의도적으로 기억하고 보존할 가능성을 확대했습니다. 말하자면 비로소 경험을 축적할 수 있게 됐고 문화적 진화가 생물학적 진화를 추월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영급의 시간 동안 오랜 시간에 걸쳐 직립보행을 하고 도구를 사용하고 도구를 제작하는 생물학적 진화보다도 경험이나 지식에 의한 문화적 진화가 더 빨라지게 됐습니다. 호모 에렉투스는 불을 피우지는 못했지만 불을 사용할 줄 알았습니다. 불을 사용해서 온기와 빛을 얻을 수 있었고 동물을 동굴에서 쫓아내거나 동굴로 들어오지 못하게 막았습니다. 그래서 춥고 어두운 지역까지 주거 환경을 확장할 수 있었습니다. 호모 에렉투스의 주거지는 인류의 성적 분화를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즉 남성은 사냥하고 여성은 육아하는 것이 그것인데요. 호모 에렉투스의 미성숙기가 길어지다 보니 여성이 사냥보다 육아를 위해 주거지에 있어야 할 필요 때문이었습니다. 호모 에렉투스는 사냥하는 인간, man the hunter였습니다. 호모 에렉투스는 이전의 인류보다 훨씬 효율적으로 사냥했는데요. 사냥은 다소간의 지식, 기술, 그리고 협동을 필요로 했습니다. 커다란 동물의 덫을 만들거나 사냥감의 사냥에 유리한 장소로 유인하거나 동물의 고기를 토막내는 일 등이 그랬습니다. 예를 들어 호모 에렉투스 사냥꾼들이 약 오십만 년 전에 지금의 영국 복스그로브에서는 코뿔소, 들소, 야생마 등 대형 동물을 절벽 아래로 내몰았습니다. 그리고 약 사십만 년 전에 지금의 스페인 토랄바와 암브로나에서는 진흙탕에 빠져 허우적대는 코끼리들을 도살했습니다.
한편 호모 에렉투스는 먹이를 사냥 현장에서 먹어치우지 않고 이후를 위해 주거지로 운반했습니다. 즉, 이들은 현재뿐만이 아니라 미래까지 생각했습니다. 이어서 호모 하이델베르겐시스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호모 하이델베르겐시스는 하이델베르크인이라고도 하며 약 육십만 년 전에 등장했습니다. 호모 하이델베르겐시스는 불을 피우고 사용함으로써 불을 통제했는데요. 호모 에렉투스가 불을 피우지 못했던 것보다 한층 진화한 셈입니다. 하이델베르크인은 집단에서 병약한 사람을 연민의 감정으로 돌봤습니다. 이천십 년에 발견된 엘비스라는 이름의 화석은 요추 쇠약 통증을 앓았고 걷기 위해 지팡이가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일 년에 같은 유적에서 발견된 십이 세 어린이 화석은 두개골이 기형이었습니다. 집단의 보살핌을 필요로 했던 이들의 생존은 하이델베르크인이 연민의 감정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일 겁니다. 이어서 호모 네안데르탈렌시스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호모 네안데르탈렌시스는 네안데르탈인이라고도 하며 약 사십만 년 전에 등장했습니다. 네안데르탈인은 현생인류, 즉 호모 사피엔스와는 유전적 관계가 멀고 서로가 구분되는 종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호모 사피엔스의 아종은 아니었습니다. 네안데르탈인은 키에 비해 근육이 잘 발달했고 두뇌 용적은 호모 사피엔스와 엇비슷했습니다. 네안데르탈인은 열 명 내지 서른 명이 집단을 이루고 생활했는데요. 이들은 동물의 가죽으로 옷을 만들어 입었고 격지, 긁개, 찌르개, 창과 같은 도구를 제작해서 사용했습니다. 네안데르탈인은 하이델베르크인이 그랬던 것처럼 병약한 구성원들을 돌보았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천구백팔 년 프랑스 라샤펠 오생 유적에서는 라샤펠 오생인으로 불리는 네안데르탈인의 두개골이 발견됐는데요. 치아가 거의 다 빠졌고 건강 상태가 불량했는데 생존을 위해 다른 이들의 도움을 필요로 했습니다. 라샤펠 오생인이 병약한 상태에서도 생존을 했다는 것은 네안데르탈인 역시 연민의 감정을 가졌기 때문이겠죠. 네안데르탈인은 능숙한 사냥꾼이었고 서로 협동해서 사냥했습니다. 그래서 순록, 멧돼지로부터 야생마, 들소, 털코뿔소, 매머드에 이르기까지 큰 짐승을 사냥했습니다. 하지만 매머드 사냥에서 치명상을 입고 죽은 젊은 네안데르탈인의 유골이 많이 발견되기도 했는데요. 집단적으로 사냥을 해도 큰 동물을 사냥하는 일이 쉽지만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네안데르탈인이 이렇게 큰 짐승만 사냥한 것은 아닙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독일의 니콜라스 코나드 연구팀은 네안데르탈인이 오리, 거위, 백조, 들꿩과 같은 조류의 고기를 섭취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네안데르탈인의 식단은 다양했던 셈입니다. 한편으로 네안데르탈인은 장리의 문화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동굴, 암벽 및 은거지, 들판 야영 유적지 등지에서 네안데르탈인의 매장지가 발견되었습니다. 프랑스 라페라시 유적의 매장지에서는 네안데르탈인 성인 두 명과 아이 네 명이 가까이 묻힌 유구가 발견됐습니다. 이런 장례 문화는 사후 세계에 대한 관념 때문일 수 있습니다. 어쩌면 네안데르탈인은 이전의 인류와는 다르게 실존적 고민을 공유했는지도 모릅니다. 네안데르탈인은 여러 점에서 발전된 지능을 가지고 한동안 호모사피엔스와 공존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멸종해서 호모사피엔스만 남게 됐는데요. 이들이 왜 멸종했는가에 대해서는 다양한 견해가 있습니다. 기후변화에 적응하지 못했다든지 바이러스가 확산됐다든지 하는 것이 그렇습니다. 그런데 영국의 니콜라스 롱리치 박사는 이천이십 년 일월에 컨버세이션이라는 매체에 올린 기고문에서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네안데르탈인이 현생 인류와 약 십만 년 넘는 소모전에서 패하고 멸종했다고 말이죠. 그런데 네안데르탈인은 멸종했지만 화석만 남긴 것은 아닙니다. 이천십 년 스웨덴 유전학자 스반테 페보 연구팀에 의하면 네안데르탈인과 호모사피엔스 간에 중요한 관계가 있었는데요. 사하라 이남 아프리카 지역 이외에서는 현재 우리들 호모사피엔스는 네안데르탈인의 유전자를 일 퍼센트 내지 사 퍼센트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말하자면 우리 조상들이 아프리카를 떠난 후에 그 일부가 네안데르탈인과 상호 교배를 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아프리카인들은 네안데르탈인의 유전자를 가지고 있지 않은 걸까요? 이천이십 년 미국 조슈아 어키 연구팀에 의하면 아프리카인도 네안데르탈인 유전자를 보유한다고 합니다. 네안데르탈인이 일단 아프리카를 떠나 유럽과 아시아 지역에 살았지만 일부가 아프리카로 돌아가 살면서 네안데르탈인 유전자가 전달됐다고 합니다. 결국 아프리카인, 유럽인, 아시아인을 불문하고 네안데르탈인의 유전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안데르탈인은 멸종은 했지만 유전자는 남긴 셈이죠. 이어서 호모사피엔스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호모사피엔스는 지혜로운 인간이라는 뜻으로서 약 삼십오만 년 전에 남아프리카에서 등장했습니다. 그리고 약 삼만 오천 년 전까지 유라시아 전역으로 퍼져나가고 약 일만 오천 년 전까지 아메리카에 퍼져나가면서 결국에는 전 세계로 퍼져나갔습니다.
호모사피엔스는 동남아시아와 오스트레일리아에서 약 사만 오천 년 전, 유럽에서 약 사만 사천 년 전, 동아시아에서 약 삼만 오천 년 전에 등장했습니다. 그리고 아메리카에서 약 일만 오천 년 전에 등장하는 것으로 추정합니다. 그러니까 호모사피엔스가 당시까지 진출하지 않은 지역은 남극 대륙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먼 훗날의 일이지만 천팔백구십오 년이 되면 벨기에의 해군장교 아드리엔 드 겔라시에 의해 호모사피엔스는 남극 대륙에까지 진출하게 됩니다. 아무튼 호모사피엔스가 전 세계로 퍼져나가는 과정에서 후기 구석기 시대에 이르면 현재와 같은 인종 구분이 거의 결정됩니다. 호모사피엔스 중에서 특별히 살펴볼 것은 크로마뇽인인데요. 크로마뇽인은 유럽 최초의 완전한 현생 인류였습니다. 크로마뇽인은 약 사만 사천 년 전에 등장했고 동남부 유럽과 중부 유럽에 정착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네안데르탈인과 이웃해 살았습니다. 그런데 약 삼만 구천 년 전 이후에 지금의 이탈리아 나폴리 부근의 캄피 플레그레이 화산이 폭발한 일이 있었습니다. 이 영향으로 화산재가 유럽을 뒤덮고 기후가 변화했는데요. 크로마뇽인은 혹독하고 예측 불허한 환경에서 생존했습니다. 수천 년에 걸쳐 새로운 기후에 적응하면서 생존 능력을 발달시켰습니다. 그리고 크로마뇽인은 한겨울에도 체온을 유지하는 방법을 터득했고 수확이 적은 기간을 버틸 수 있게 음식을 저장하기도 했습니다. 호모사피엔스는 장구한 세월에 걸쳐 구인류로부터 물려받은 능력에 크게 의존했습니다. 이후에 인류는 농경 생활을 하면서 이른바 농업혁명을 달성합니다. 방적기와 증기기관을 발명하면서 산업혁명도 달성합니다. 그리고 우주를 탐사하고 달에 착륙하기도 합니다. 이 모든 인류의 역사, 그리고 앞으로 있을 인류의 역사는 인간이 언어를 사용하고 협동적으로 수렵하고 불을 사용하는 능력 등이 토대가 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역사의 기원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